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 변호사.
김민지 변호사입니다. 강 변호사님, 좋은 변호사는 어떤 변호사일까요?
좋은 변호사는 과정에서는 의뢰인의 상담 내용, 어려워하는 내용을 잘 듣고 거기에서 그 내용을 분석해서 변론을 하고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변호사가 좋은 변호사인 것 같아요.
예, 저도 그 의견에 동감하고 그 말을 듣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공감해주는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좋은 변호사란 공감해주는 변호사다.
좋은 변호사란 최선의 결과를 얻는 변호사다.